야, 하스스톤도 지금 로아 메이플 그것처럼 하스스톤도 갑자기 난민이 몰려와가지고 그럴 수 있을까? 카드게임의 확률 조작 사건. 여태까지 우리가 들어온 것은 운이었던 것인가? 확률 조작이 됐던 것인가? 이러면서 그 사람이 난민들이 몰려와가지고 갑자기 하스스톤이 우승하는.
가둔 게 아닙니다. 제 친구들이라고.
아니! 뭘 파편을 넣어요. 이거 이런 거 다 생각해서 한 건데, 이거 도발까지 생각을 해가지고 한 건데요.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 저 변명이란 채팅을 듣고 왜 열받아 해야 돼. 이게 나오면은 그냥 화낼 일도 없는데 이게 진짜 너무 열받아요 진짜로.
네, 트럭 보내자 확률 조작 너무.
트럭 보내고 싶네 진짜. 돈만 있으면. 트럭 좀 빌려주실 분! 확률 이거 어떻게 된 거 아니냐고. 이거 확률 이거.
와로.
<laughs> 아, 감사합니다. 10,000원씩 모아가지고 트럭 사겠습니다.
온갖 확률 다 참았는데 이게 해탈했다 이 말.
아, 나는 해탈 안 했어. 나는 진짜 열받아요. 또 파편 기어 나오는 거. 와, 트럭 사는데 보태. 아니, 아, 이걸 그래도 트럭 사라고. 아, 트럭 산다네. 트럭 살 거야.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하스스톤의 확률 트럭 보내서
글자 트럭 시위 재단으로 가는 금액이 플러리 새집장만 재단으로 횡령된다는 게 사실인가요?
똑같은 베개.
선택지가 정말.
하늘도 내 기분을 아는지 같이 울고 있네요. <laughs> 트럭 시위를 나한테 하겠다고. 풀트럭의 이상과 현실. 플러리는 계속되는 12시의 장난질 덕분에 본사에 트럭을 보내 정식 항의를 하기로 한다. 블리자드는 하스스톤 멀리건 확률을 <laughs> 연동 확률을 공개해라.
자, 이 비추천이 한 개 바뀔 때마다 비추 실명제 이러면서 댓글 다시는 분이 항상 있는 것 같은데 저 아닙니다. 지금 달았고요. 그래서 두 개가 된 겁니다. 이젠 맞는데 그러니까 전엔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게 보니까 내가 로그인 안 해도 되긴 하네. 아무튼 아닙니다 저. 일단 지금은 적자 생존하는 게 제일 좋지 않나, 그쵸? 누가 봐도. 이렇게 적을 해가지고 아누비스사스 이거 낸 다음에 그 다음에 오! 야, 오랜만에 야, Hearthstone 하니까 이거 재밌는데 이거. 어이, 재밌는데 이거. 뭐 때려봐. 해봐. 뭐 해봐. 잠깐만. 어?
나는 생명과
그냥 이 게임은 그냥 무슨 선수가 있고 그냥 있는 게 그냥 말이 안 되는 게임이야.
꿀잼 꿀.
그냥 정규전에서 저거 당할까봐 밴해야 됩니까? 제페토로 알렉 뽑고 말리 뽑으니까 밴해야 돼요. 저거 당할까봐?
떡볶이 선수입니다.
<laughs> 떡볶이 선수. 이건 님이 안 이랬던 거 아님? 영능 쓰면 사는데? 레전드. 돌크리트 레전드. 뭐 달빛 성광 하나 더 있으면 어떻게 할 건데 그러면? 그렇게 있으면 해. 그거 안 뽑았으면 해. 알렉이랑 그 말리고스를 안 뽑았으면 해.
똥말리 야
에라이.
생명과 희망을 위해.
너희들은 마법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
생명과 희망을 위해.
야, 에반데? 야! 졌는데?
수수입니다.
아니, value가 씨!
상대랑 같은 카드만
황금 차이라고? 아, 인생이 어떻게 이래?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느끼다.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언젠간 너도 만개할 게다. 영원히 피어나라.
에라이 새끼야. 야, 지는 거 아님? 어? 잠깐만. 왜 밀리냐? 7, 6, 야! 야, 이게 왜 반반 가고 그래? 나는 압도적으로 이길 줄 알았는데? 이거 에런 선수들이 역시 스크림에서 졌던 상대였다 보니까 좀 잘하네요. 운이 좋은 경기, 운이 좋아서 이겼을 뿐이다. 실망스러웠다. 밴 픽은 완벽했다. 밴 픽이나 똑바로 하지? 저 새끼는 건방지네. 밴 픽이나 똑바로 하지? 야, 얘들아 모여봐. 이거는 솔직히 밴 픽으로 이겼다. 컨트롤은 상대 얼음술사가 좋았다. 그래서 이런 피드백을 해주도록 할게. 밴똑하 누구야? 벤치에 할 거야. 밴똑하는 울프 선수예요. 벤치. 감정으로 게임하네? 그래, 사람이 감정이 있는 동물이지. 그러면 넌 없는 동물이냐? 이게 왜? 이게 왜? 개피 못 잡아? 그래, 개피 달려들어. 개피한테 달려들어야지. 패시브 왜 안 통함? 님들아! 아니 방금 개피한테 왜 안 정신 안 차려? 머리에 총. 야, 머총 맛은 조금 섭섭한데 이거 머총. 야! 인간이 어떻게 저런 말을.
그나마 10.
머총 맛은 안 되겠어. 이거는 저런 선수가 한 명 있으면 팀적으로 이게 부담이 돼. 이건 좀? 아, 무효. 햄버거가 생각보다 금방 왔거든요. 그러면은 애초에 시작을 하기 전에, 응? 님들 불편한 거 보여드림.
보이세요 이거? 아 졸라 어떻게 이게 그 <laughs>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됐냐. 아씨. <laughs> 아니 이걸, 아니 이게 근데 왜 잘 꽂아져 이거. 근데 이게 쪽바니까 이게 딱 불편해. <laughs> 아, 졸라 웃기네 이거. 쿠쿠루쿠쿠. 야, 한 판 했는데 야 언제 이기냐고 이러고 자빠졌네. 야, 단 한 판 했어 방금. 그리고 또 아쉽게 말이지. 내가 뭐 졸라 무슨 하루 종일 지는 사람 마냥.
아주 훌륭히 잘생겼어요.
방금 들어왔는데 진걸리요.